안녕하세요. 역사는 히스토리, 히스토리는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입니다. 조선이 아닌 고려시대에 도무지 비판할 거리가 1도 없는 세종대왕으로 추앙된 임금이 있습니다. 바로 고려 현종입니다. 마침 KBS 대하드라마인 고려 거란전쟁이 바로 이 현종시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드라마 말고요, 실제로 현종의 자취와 유산이 올해 서울 한복판에서 고고학 발굴을 통해 나타났습니다. 올해 3월인데요. 서울 종로 신영동 도시형 생활주택 부지에서 고려시대 건물터가 확인되었는데요. 출토 유물의 격이 엄청 높습니다. 연대를 1198년으로 판단할 수 있는 명문 기와도 나왔고요. 그리고 5개월 뒤인 지난 8월 건물터에서 불과 10m 정도 떨어진 곳에서 난방시설을 갖춘 건물터 한 기가 더 노출되었습니다. 장의사라는 사찰명이 적힌 12세기 명문 기와와 함께 12에서 13세기 청자 도기 조각도 나왔습니다. 장의사는 이 건물터에서 남쪽으로 350m 정도 떨어진 현 세검정 초교 자리에 있었던 사찰입니다. 2023년 올해 발굴로 꼽을 만한 신영동, 구기동 고려시대 건물조사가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고려 현종과 직간접적으로 연결 지을 수 있는 고고학 조사였기 때문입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두 건물터는 장의사터와 삼각산 승가사 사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숙종 때 조성된 그런 남경 궁궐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선 삼각산 승가사 뒤편 석굴에 조성된 등신 좌상을 한번 봅시다. 좌상의 광배에 태평 4년이라는 명문이 새겨져 있죠. 태평은 그 요, 즉 거란 성종의 연호이니까 태평 4년은 1023년, 즉 현종 15년에 해당됩니다. 현종이 승가굴에 조성된 승가 대사상에 광배를 붙였다라는 추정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고려사 등은 이 장의사, 삼각산 승가사와 관련된 매우 흥미로운 기사를 전하고 있어요. 고려 국왕이 개경을 떠나서 승가사, 즉 승가굴과 장의사에 행차하는 기사가 속출한다는 겁니다. 즉 선종과 숙종, 예종, 의종 등에서 현종의 후손들이 장의사와 삼각산 승가사를 찾아 나라의 안녕을 비는 제를 올렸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장의사와 승가사 사이에 조성된 두 건물터는 국왕이나 왕실 그리고 귀족들이 머무는 숙소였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개경의 고려 국왕이 왜 멀리 떨어진 삼각산 승가사까지 그런 지체 높은 몸을 이끌고 올라가서 제사를 올렸을까요? 여기서 현종이 짜잔 하고 나타납니다. 사실 현종에게는 숨기고 싶은 출생의 비밀이 있었죠. 우선 고려 왕실에서는 근친혼이 성행했다라는 것을 한번 염두에 두고 이야기를 시작합시다.
현종의 아버지 왕욱은 태조 왕건의 여덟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헌정왕후인데요. 이 헌정왕후는 친언니인 헌애왕후 즉 천추태후와 함께 태조의 일곱 번째 아들의 딸이었습니다. 두 자매 즉 헌애왕후와 헌정왕후는 차례로 경종 즉 태조의 넷째 아들인 광종의 아들이죠. 이 경종의 부인이 되었습니다. 두 자매가 사촌오빠인 경종과 혼인한 겁니다. 그러니 현종의 부모인 왕욱과 헌정왕후는 삼촌과 조카 사이가 되는 거죠. 참 복잡한 관계죠. 그런데 이 삼촌과 조카 사이인 왕욱과 헌정왕후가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어서죠. 고려사를 한번 볼까요? 남편인 경종이 죽고 사가에 살던 그런 헌정왕후가 꿈에서 눈 오줌이 온 나라에 흘러 은빛 바다를 이루었다. 술사가 아들을 낳으면 왕이 될 것이다 라고 풀이했다. 그러나 헌정왕후는 과부인 내가 어찌 아들을 낳겠느냐 라고 쓴웃음을 지었다. 그러나 이 점쟁이 즉 술사의 말이 맞았습니다. 왕욱이 남편 즉 경종이 승하한 뒤에 사가에 나가있던 헌정왕후와 사통을 했고요. 둘 사이에는 덜컥 아이까지 생기게 됩니다. 이와 같은 불륜 행각이 들통나면서 왕욱은 유배를 떠났고요. 충격을 받은 헌정왕후는 갑자기 산통을 느껴서 아이를 낳은 직후에 승하했는데요. 당대 임금인 성종은 사생아로 태어난 동생 헌정왕후의 아들을 불쌍히 여겼죠. 그래서 대량 원군으로 봉하면서 잘 길러주었습니다. 그런데 경종의 맏아들인 목종이 성종의 뒤를 이어 등극하자 새로운 국면으로 전개됩니다. 천추전에서 아들인 목종을 대신해서 섭정한 헌애왕후가 천추태후로 일컬어지면서 막강한 힘을 발휘하게 되죠. 그러나 아들인 목종의 성적 취향 때문에 후사를 기대할 수 없게 되면서 딴 마음을 품게 됩니다. 태후가 내연관계인 김치양과 낳은 아들을 후계자로 민 겁니다. 그러자 친동생 헌정왕후의 아들인 조카 대량원군은 그저 천추태후의 걸림돌일 뿐이었습니다. 결국 대량원군은 이모인 천추태후의 강압으로 머리를 깎은 뒤에 삼각산 신혈사로 쫓겨가는데요. 권력에 눈이 먼 이모는 그런 조카를 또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고려사는 삼각산에 천추태후가 자주 사람을 보내서 해치려 했다. 그러나 신혈사의 노승이 방에 땅굴을 파서 대량원군을 숨기고 그 위에 침상을 설치해서 위기를 넘겼다라고 기록했습니다. 그 와중에 대량원군이 지었다는 시 두 편을 한번 볼까요? 백운봉에서 흘러나온 물이 바위 아래 있다고 말하지 마라. 머지않아 용궁에 도달하리라 라는 시하고요. 꽈리 튼 새끼뱀 너무 오래 수발에 있었다고 말하지 마라. 하루아침에 용이 되는 것은 어렵지 않으니 라는 시입니다. 이 시를 보면 어떻습니까? 내가 곧 옥좌에 오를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것이나 같죠. 이 재미있는 일화가 또 있는데요. 대량원군이 꿈에 다구는 소리와 다듬이 소리를 들었는데요. 이 술사의 꿈풀이가 기가 막힙니다.
다구는 소리는 꽃기호, 즉 고기 위, 높고 귀한 자리라는 소리고요. 다듬이 소리는 어근당 어근당 하는 소리니까 임금 자리가 가깝다라는 뜻이라는 거죠. 따라서 이것은 왕위에 오를 징조입니다 라고 했다는 겁니다. 결국 이 술사의 꿈풀이처럼 강조의 정변이 일어나서 김치양 부자가 죽임을 당하고요. 대량원군, 즉 현종에게도 우호적이었던 목종도 결국은 시해를 당하고 마는데요. 흥미로운 대목은 천추태후파를 제외한 모든 이들이 대량원군을 차기 대권의 영순위로 꼽았다는 겁니다. 천추태후의 아들인 목종조차 이제 태조의 후손은 오직 대량원군만이 남아있다 라고 단언했고요. 대부분의 신하들도 왕위를 계승할 분은 오직 대량원군입니다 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정변을 일으킨 강조도 목종을 폐위시킨 뒤에 대량원군을 모셔와서 왕위에 올렸습니다. 다른 성씨, 즉 김치양의 아들에게 사직이 돌아가면 큰일이다라는 위기의식이 발동했고요. 그만큼 성군의 싹수를 보인 대량원군, 즉 현종이 유일한 대안으로 꼽혔던 겁니다. 그렇게 만장일치로 등극한 현종에게 큰 위기가 닥치죠. 거란의 성종이 강조의 정변을 문책한다라고 하면서 직접 40만 대군을 이끌고 침입합니다. 그때가 1010년 11월이었습니다. 현종은 강감찬의 권유로 전라도 나주로 피란길을 떠납니다. 피란길에 현종은 여러 차례 곤욕을 치르죠. 어떤 지방에서는 하급 관리들이 왕께서는 내 이름과 얼굴을 아느냐라고 조롱을 했고요. 숙소로 쳐들어온 무리 때문에 가까스로 몸을 피한 적도 있습니다. 전주에서는 반란에 가까운 무력 시위도 벌어졌습니다. 건국초 아직 민심이 고려 조정에 완전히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거란과의 전쟁은 양규 장군 등의 대활약이 빛을 발해서 한풀 꺾였고요. 현종이 거란에 입조하는 조건으로 강화를 맺고 끝내는데요. 그러나 현종은 그 약속을 지킬 생각이 1도 없었습니다. 또 거란이 요구한 강동 육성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성과 보루를 꾸준히 쌓아서 또다시 벌어질 전쟁에 대비했습니다. 강감찬 같은 인물을 사북면 행영도통사의 책임을 맡겨서 대비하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청사의 길이 빛날 귀주대첩을 이루죠. 10만 거란대군 중에서 살아 돌아간 자가 수천 명뿐이라죠. 거란은 이후에 다시는 고려를 넘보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사치스러운 의식과 제도를 폐지하고 승려들의 횡포도 엄금하는 한편 굶주린 백성들의 구제에 힘씁니다. 성종 때 폐지된 연등회와 팔관회를 부활시켰고요. 유교의 종주인 설총과 최치원 등의 신조를 공자 묘에 모셨습니다. 거란군의 침략을 불심으로 물리치려고 초조 대장경을 제작하기도 했죠. 또 오도 양계체제라는 군현제의 골격을 구축합니다. 중앙집권제로 민심을 다잡고자 한 거죠.
구고려는 현종의 후손이 왕계를 계속 이어갑니다. 덕종, 정종, 문종, 선종, 숙종, 예종, 인종 등이죠. 현종과 인종 사이의 130여 년간을 고려의 전성기라고 우리가 합니다. 그리고 현종이 세종대왕이라는 표현은 고려사 세가 고종조에 나와 있습니다. 즉 1254년 10월 19일 고종이 역대 왕들의 신위를 모신 태묘에 나가서 국난, 즉 몽골 침입을 극복하게 해달라라고 기원하는 제사를 올리는데요. 이때 현종을 세종대왕으로 지칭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세종대왕, 즉 현종께서는 큰 난리를 평정하여 중흥과 반정의 공을 세우셨다라고 한 겁니다. 본래 세종은 나라를 반석 위에 올려놓거나 중흥시킨 군주에게 올리는 묘호입니다. 물론 현종이 정식으로 세종의 묘호를 받지는 않았는데요. 그러나 고려시대 내내 위기에 빠진 나라의 기틀을 잡은 세종대왕으로 예우를 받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어떤 인물, 심지어 임금을 평가하는 사관들의 잣대는 칼 같죠. 장점도 나열하지만 단점 또한 그냥 지나치는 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현종은 어떨까요? 완전히 무결점 성군으로 추앙됩니다. 당대의 사관인 최충과 그리고 좀 후대의 인물인 이제현의 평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최충은 현종은 오랑캐와 화어를 맺고 전쟁을 멈추고 문덕을 닦으며 세금과 요역을 가볍게 하며 준수한 인재를 등용하고 정사를 공평하게 해서 전국이 평안하고 계속 풍년이 들었다. 그래서 나라를 중흥시킨 왕이다. 즉 중흥지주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정말 무결점 평론이죠. 그런데 이제현의 한 줄 정리가 더욱 눈길을 끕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현종을 두고는 나는 비판할 거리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선조에서도 고려 현종을 롤 모델로 흔히 인용이 됩니다. 세조 연간의 인물인 양성진은 고려 현종은 영명한 군주입니다 라고 극찬을 했고요. 선조 연간, 즉 임진왜란기에 류성룡 같은 인물도 선조가 임금 노릇 못해먹겠다라고 떼를 쓸 때마다 제발 고려 현종을 닮아라. 현종은 거란의 침입 때문에 나주로 피난했지만 결국 고려의 중흥을 이뤘다 라고 누누이 강조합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잘 몰라뵈서 그랬지 고려 현종이 조선조의 찐 세종대왕에 버금가는 군주가 아닙니까? 40살이라는 나이에 너무 일찍 승하한 게 안타깝기만 합니다. 어쨌든 그런 분의 흔적 자취가 요즘 서울 시내 한복판에 잇따라 등장하고 있습니다. 후대 임금들은 성지 순례 코스로 현종의 박해 장소인 삼각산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잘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